요즘에는 제가 책을 이것저것 읽고 있기는 한데 막 그렇게 읽고 싶은 책이 없거든요. 제 눈에 띄고 제 안목으로 고르는 책들이 이제는 보는 눈이 다 똑같나 봐요. 그래서 내용이 다 돌고 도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근데 요즘에는 철학책을 봐도 새로운 게 없는 느낌? 제가 좋아하는 분야의 탐독이라 해야 되나? 탐독, 도파, 탐독의 도파민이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근데 그게 어쩔 수 없다고 느끼는 게 내, 그러니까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내 눈길을 끄는 책들 그 이상의 범위를 제가 못 넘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다른 내 눈에 안 띄었던 책들도 찾아봐야 새로움이 있고 또 새로운 내용을 접할 수 있는 건데 뭔가 계속 같은 결의 책들만
그냥 내 눈에 띄어 어떡해. 그냥 눈에 들어오는데 어떡해.
아, 내가 너무 한 우물만 너무 팠나? 그래서 내 취향을 좀 넓혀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요즘 하고 있어요. 최근에 친구랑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경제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. 좀 스스로 부끄럽고 항상 공부하고 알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. 근데 해야 하는 공부라고 세-, 느껴지니까 안 하고 싶은 거예요. 공부는 안 하고 싶으니까. 그래서, 그래서 친구한테 아니 내가 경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하기가 싫어 그랬어요. 그랬더니 친구가 그러면 왜 경제 공부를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책을 읽어봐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너 정말 똑똑하구나. 어, 부의 심리학이라는 책을 읽어봐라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진짜 웃긴 게 그게 또 저희 집에 있는 거예요. 역사가 좀 있는 책인데 한 오 년 전인가 저희 언니가 그 책을 읽고 한번 읽어보면 도움이 되는 책인 것 같다 하고 저한테 그 책을 넘겨줬어요. 근데 그 책을 아직까지 안 읽고 있었던 거지. 심지어 책꽂이에 자리도 없어서 책꽂이에 못 들어가고 쌓아둔 책 맨 바닥에 깔려 있었던 거야, 이 책이. 아, 아 뭐야. 심지어 부의 심리학도 아니야. 돈의 심리학이었어. 제목도 몰랐네. 쏘리. 돈의 심리학이에요. 돈의 심리학. 아주 그 안목이 좀 검증된, 검증된 두 명의 사람, 주변 사람들이 추천해준 책이니까 얘를 꼭 하반기에 <laughs> 십이월 안에 꼭 읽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이, 이게 지금 한 요만큼 걸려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한 오 년 전에 제가 읽으려다가 이마, 이만큼 읽고 포기한 거예요, 지금. 삼십 페이지 읽었네. 그래서 이제 요 책을 읽어볼 거고 좀, 좀 지루했던 나의 독서 생활에 신선한 자극이 되어주지 않을까. 그래서, 그래서 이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취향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. 저한테 이 책을 추천해준 친구도 그렇고 우리 언니도 그렇고 경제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거든요. 나와는 굉장히 거리가 먼 탐구 분야를 갖고 있는 거죠.
나와 전혀 다른 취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또 왜 경제 공부를 해야 하는지 알려준 책을 읽어봐 라는 생각도 얻을 수 있었던 거잖아요. 제 머리로는 그 생각이 안 들거든요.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뭘 좋아할까? 그리고 그걸 왜 좋아할까? 이런 게 너무 궁금해졌어. 나 혼자만의 탐구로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내 눈에 보이는 것들만 보이거든요. 그 내 취향이 손전등인 거야. 딱 비추는 데만 비춰. 다른 데는 안 보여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이제 다양한 사람들 만나봐라. 다른 직종, 다른 세계에 있는 사람들과 교류를 하는 게 중요하다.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 갑자기 든 생각인데 독서 모임을 가보는 것도 좀 좋은 경험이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전 독서 모임을 가본 적이 없는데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가기까지에 너무 큰 용기와 기충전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앞으로 한 번쯤은 기회가 되면 독서 모임에 가보고 싶기는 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취향은 뭘까?
다른 사람은 어떤 책을 좋아하고 뭐 책이 아니더라도 뭐가 됐든 간에
그래서 여러분들도 다들 내향인이신 것 같긴 하지만 좋아하는 책 분야나 최근에 재밌게 읽은 책이나 아니면 요즘에 제일 관심 있는 게 뭔지 알려주세요. 궁금해요. 다른 사람들과 만나서 내 취향을 넓혀가는 방법도 있지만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하니까 강제로 호기심을 좀 키워보는 거? 예전에는 관심도 없었고 눈에 안, 눈길도 안 갔던 것들에 조금 뭘까 어떨까 하는 호기심이 좀 더 자연스럽게 많이 생겨나게 되더라고요. 그런 작은 궁금증 같은 거. 사실은 취향이라는 것도 처음에는 이렇게 작은 호기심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잖아요.
그런 작은 호기심들이 모이고 모여서 내 취향을 만들어주는 거니까.
내 손전등을 끄고 이제 레이더를 약간 켜는 느낌으로 좀 호기심을 많이 지켜보자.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짤을, 짤을 봤는데 저거 해볼까? 저기 가볼까? 그런 순간순간의 작은 호기심들을 소중하게 여겨라.
뭐 다음에 기회 되면 가야지, 뭐 다음에 해야지, 뭐 귀찮다, 혹은 뭐 두렵다.
여러 가지 이유로 미루게 되면 그 마음이 일었던 그 순간을 그냥 흘려보내버리면 호기심에는 유통기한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는 그때만큼의 열정과 관심이 끓어오르지 않게 된대요. 그러니까 뭐, 어, 나 저거 좀 궁금한데? 저거 해볼까? 가볼까? 하는 마음이 드는 순간을 잘 귀 기울여주고 소중하게 여겨라. 너가 너의 세계를 넓힐 수 있는 작은 신호, 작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그런, 그런 내용이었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싹 들었을 때 무시해버리지 말고 미루지 말고 바로바로 행동을 옮겨야 된다. 아, 날씨가 신선, 선선한데 자전거나 타볼까?
귀찮은데가 아니라 그냥 타고 나가는 거예요.
근데 저도 갑자기 필 받으면 갑자기 십 분이라도 밖에서 타고 오고 막 그러거든요, 따릉이.
어, 좀 재밌어 보이는데?
아, 근데 너무 길고 어려울 것 같아.
라고 하지 말고 목차라도 열어보자. 재밌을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요런 생각들을 하면서 지냈는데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호기심을 가졌던 게 언제였고 무엇이었나, 그때 나는 그 순간을 잘 귀 기울여 줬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열심히 새로운 분야의 돈의 심리학 읽어보도록 할게요. 당신은 왜 부자가 되지 못했는가? 라고 써져 있어. 찔려서 읽다 그만둔 거 아니야? 또, 또 읽다 보면 또 재밌을 수도 있잖아요. 읽어보고 저를 잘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런 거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돌아보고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내 세계를 확장해 나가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